페르시아의 왕자 장점으로는 심플하다, 탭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왕자의 느낌을 잘 살렸어요. 단점으로는 레벨 이동 시 광고가 많이 나오고 이걸 광고를 안 보고 플레이를 할 수 없어요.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설정 가, 가시면은 여기 광고 제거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 필수인 것 같아요. 이 게임 즐기기 위해선. 아, 차라리 이럴 거면은 유료로 내지. 아, 물론 즐기고 하라고 하는 게 맞으니까 그게 좀 아쉬웠어요. 이 하단에 광고도 계속 띄워주면서 이거 다 지워지는 거 맞겠지? 네, 그리고 프레임 드랍까지 있습니다. 어, 총평으로는 아, 잘 만든 게임을 굳이 이렇게 했었어야 됐나? 보면 유비소프트도 뜨긴 했었는데 이 게임은 좀 더 잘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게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지만 뭔가 최적화라든지 광고, 이게 또 소비자에 대한, 유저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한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PRINCE 오브 페르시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안녕하세요, 프리월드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PRINCE 오브 PERSIA 모바일 게임이죠. 자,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그냥 바로 시작하네. 점프, 탭, 탭. 그냥 탭만 하면 되는 게임인가? 좀 끊기네. 어, 그냥 바로 끝나는 거야? 어, 심플하네요, 게임은. 심플하다. 탭만 하면 되니까요. 자, 레벨 이죠. 음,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네요. 설마 이거 광고니? 아, 그러니까 레벨 이동 시 광고가 많다. 자, tap to run. 얍. 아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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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이렇게. 레벨 삼까지는, 오, 뭐야, 뭐야. 노땡. 저걸 어떻게 막죠? 허허.
자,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하, 요렇게. 야, 레벨 이동 시 거의 다 광고로 도배하네. 보통 뭐 선택에 의한 광고를 많이 쓰는데 이건 거의 필수네요. 이건 좀 단점이야. 자, 레벨 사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아니, 하단에도 광고 보여주는데 왜 이렇게 광고를 많이 넣었지? 우리 시청자분들도 광고 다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에바 참치요. 야, 광고 언제까지 보여줄 거니? 그, 그만해, 그만해 임마. 왜 이래? 이건 뭐 사운드, 이건 뭐 페이스북 넘어가는 거네? 이건 필요 없고요. 자, 아, 또 왜 이러니? 아, 이것도 그냥 다 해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언락 랜덤을 통해서 해야 되는구나. 또 이거 이십오 더 얻으려면 해야 되고. 이건 뭐지? 인스타인가? 인스타네요. 야, 너희 너무 이상하게 만들었어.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건 통계인가? Opening leaderboard. 아, 내가 돈 주고 광고를 해지할 수가 없구나. 아니, 광고 제거할 수가 없어. 보통 광고 제거 팔, 파는데 여기에는 안 보이네요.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사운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사운드 안 나온다. 얍. <coughs> 왜 또 안 나오니? 야, 광고 좀 그만 보여줘. 야, 게임이 지금 하나도 집중이 안 된다. 야, 방심하면은 이렇게 <laughs> 아씨, 하다 짜증나는데? 광고 너무 많아서.
아,
재밌긴 한데. 근데 내 이 컴으로 잘 안 돌아간다.
이게?
어, 자꾸 뚝뚝 끊기잖아. 야, 유비야, 니네들도 좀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광고를 미친듯이 뿌려주면 누가 하겠니, 이 게임을. 아, 그래, 욕먹지, 참.